정글 2레벨 찍는 거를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거는 기본 중에 기본이라 꼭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경험치 몰아주기의 필요성과 어떻게 몰아주는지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은 초반에 정글에 2렙 때 무조건 터져요. 2렙 때 무조건 터져요. 이거를 무조건, 이거는 기본 중에 기본이라 일단 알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요즘 게임을 솔랭으로 많이 돌리고 있는데 정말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Has begun.
지금 저의 방송 보시는 140분은 꼭 알고 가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시카라든지 그렇게 광역 그 히어로들은 위에 것까지 같이 먹으면 좋은데, 단일 히어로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한 개만 이런 식으로 치고 이쪽에서 한 개 먹고 여기 치고 여기서 이 호박 옆에서 비비기만 하면은 경험치는 안 들어오는데 이거 계약서 효과는 들어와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또 A 스킬 켜준 다음에 이쪽으로 오고요. 그러고 이거를 먹게 되면은 2레벨이 됩니다. 같이 먹어도 2레벨이 됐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상점에서 지뢰를 사가지고 적팀한테 이니시를 하면 돼요. 여러분, 여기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지금 2레벨이 찍혔죠? 아까 전에 같이 먹게 되면 2레벨이 안 찍히는지 찍히는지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쳐.
Of course. Ace.
그니까 이게 초반에 1렙을 찍냐 안 찍냐, 2렙을 찍냐 안 찍냐, 정글러가 2렙을 찍냐 안 찍냐가 정말 커요. 왜냐하면은 이게 AOS 게임은 스킬 하나 차이에, 스킬 하나 차이, 그리고 평타 한 대 차이에 엄청나게 기울어지는 게임인데, 이걸 모르시는 분들은 정말 그 초반에 당하기 십상입니다. 정글 캐릭터 골라봐. 그리고 이게 핑을 찍어도 같이 먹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같이 먹는 분들이 있어서 그것도 좀 조심하셔야 돼요. 근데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150분 늘었는데, 이거는 좀 여러분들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이 꼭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EA 서버가 수준이 날이 가면 날이 갈수록 높아지는데, EA 서버의 그 실력에 이바지가 되면 좋겠어요.
Halcyon
조금이나마.
자, 아까 전처럼 leash를 하면은 작은 거를 먹었을 때 2레벨이 됩니다. 단일 히어로. 그러니까 타겟팅 히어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광역 데미지가 없는 히어로죠. 그러니까 지금 leash를 똑같이 하는 것처럼 해볼게요. 경험치 다 먹었어요, 지금. 같이. 경험치 또 같이 먹었죠.
Choose the first step.
보세요. 이걸 다 먹어도 2레벨이 안 돼요. 같이 먹게 되면. 그러면은 적팀은 2레벨이 되는데 적팀은 레벨을 몰아줘서 2레벨이 돼가지고 와서 그 정글 싸움을 하게 되면은 이게 2레벨 때는 절대 못 이겨요. 1렙 1렙이랑 2렙 1렙은 절대 딜교환에서 차이가 엄청나기 때문에 절대 정글 싸움에서 밀릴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로머 하시는 분들은 절대적으로 꼭 좀 몰아주셔야 돼요. 정글러한테. 그게 아니라면은 dodge를 하세요, 여러분들. 내가 남는 게 없어서 로머를 해줬는데 나한테 백핑을 찍네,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로머가 남았네 하시는 분들은, 로머가 남아가지고 내가 기분 나쁘게 게임을 할 거면은 그냥 dodge를 하세요. 네. 아니면은 그냥 완전 시원하게 트롤을 하던지. 이도저도 아니게 게임을 해가지고 조져놓지 마시고 정말 본인이 그 원하시는 그 포지션을 못 갔으면은 하지 마세요. 네. 2레벨을 꼭 찍어야 됩니다. 다들 아셨다니 다행이네요. <laughs> 오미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레인 팁 같은 경우는 지금 레이너의 먹이사슬을 알려드릴게요. 먹이사슬을 알려드리자면은 예전에는 그냥 이거를 녹화한 거를 그 유튜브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먹이사슬을 알려드리자면은 레인 먹이사슬. 예전에는 그냥 복스가 짱이었어요. 손 대면은 그냥 복스만 하면은 그냥 뭘 해도 뭘 하던지 간에 그냥 복스가 짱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복스가 평타가 정말 약해져가지고 초반에 CS를 먹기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스노우볼을 굴리기가 힘듭니다. 스노우볼을 굴리기가 힘들어가지고 복스는 정말 고인이 됐어요. 상위 티어에서 복스를 쓰려면은 진짜 뭐 후반, 극 후반까지 가지 않는 이상은 힘든데, 이 복스라는 히어로를 쓰기 위해서는 조건부가 붙어요. 이제는 후반까지 정말 꾸역꾸역 커야 되는데 그 전까지 금강, 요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로머가 4분대에 그 경비대 계약서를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 4분 금강구 try를 합니다. 그때 복스가 내려와서 할 게 없어요. 예. 그때 복스가 내려와서 할 게 없어요. 그때 복스가 내려와서 할 게 없기 때문에 복스는 지금 정말 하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일단 복스는 제껴두고 지금 현 메타에서 가장 좋은 거는 손이 동일하다 치고 그 레인에서 가장 좋은 히어로가 셀레스트, 스카프. 이게 독보적입니다. 이유를 설명을 드리자면은 일단 이 게임 같은 경우는 3대3이에요. 일단 3대3인데 5대5라면은 링고가 좋겠죠. 링고가 좋은데 스카이는 너무 잘 쓰시는 분이 없기 때문에 스카이는 뺐어요. 근데 스카이도 좋긴 좋은데 그거를 조건부가 너무 붙어요. 스카이 같은 경우는 궁각도 정말 정확해야 되고 Q도 정말 정확하게 써야 되면서 거리 조절도 해야 되면서 그 W도 정말 잘 써야 되기 때문에 그거 잘 쓰는 분이 정말 없어요. 지금은 현재로서는 정말 잘하시는 분이 없기 때문에 지금 현재 동일손으로 봤을 때 설명을 드릴게요. 셀레스트 스카프가 왜 좋냐? 3대3 게임이에요. 이게 3대3 게임인데 광역딜이 강한 히어로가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3대3 같은 경우는 머릿수예요. 한 명이 없어지게 되면은 바로 확 한타에서 차이가 엄청 심하게 벌어집니다. 여러분들. 네. 그렇기 때문에 셀레스트가 왜 좋냐? 멀리서 poking이 가능하고요. 스턴도 있고요. 그리고 멀리서 빠지면서 반갑을 쓰면서 스턴과 그 해골 피읍으로 통해가지고 궁이랑 같이 해가지고 적을 한 번에 녹일 수가 있어요. 그 점에서 셀레스트가 좋고요. 스카프 같은 경우는 멀리, 멀리 그 사거리가 정말 길어요. Q 사거리가 일직선. 그러니까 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제라스랑 비슷합니다. 제라스랑 비슷하기 때문에 스카프가 정말 poking만 엄청 하게 되면은 정말 세요. 이게 공성전도 정말 세고 지키는 것도 정말 세고 레인 클리어도 정말 빠르기 때문에 타워를 밀려면은 이제는 그 미니언이 가야 되는데 그 조건부를 정말 잘 이용해가지고 하면은 이거 스카프는 정말 사기입니다. 예. 그니까 지금 레인의 먹이사슬 최강자는 셀레스트랑 스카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스카이는 아예 여기서 뺄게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3군까지 안 내려가요. 3군까지 안 내려가고 2군 정도까지 치는데 2군은 링고예요, 지금.
동일시 되는 손가락으로 치면은 복스는 진짜 스노우볼을 굴리는 팀을 만나게 되면은 복스는 절대 쓸 수가 없어요. 진짜 지금은. 지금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4분 때 경비대 계약서를 올리고 4분 때 금강부를 try 하는데 그때 복스가 6레벨이 안 찍히고 그 파밍하기가 정말 어렵고 레인전이 정말 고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코어템이 정말 안 나왔을 때 4렙 4분 금강부 한타 때 복스가 해줄 게 전혀 없어요. 그럴 바에 링고로 레인전에서 고통을 주면서 링고로 그냥 전장을 휘젓고 다니면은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레인 말씀드렸고, 정글 같은 경우는 지금 정글도 손차이에요. 정글도 손차이인데 지금 말씀드리면은 제가 생각할 때는 글레이브가 아직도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글레이브가 QQW도 쓰고 정말 피지컬이 뛰어난 사람이 잡게 되면은 템트리가 tension bow가 아닌 그 비탄의 도끼를 가게 되면 정말 세요. 예. 그리고 그 모든 게 만능이기 때문에 정말 강합니다, 글레이브가. 그리고 2군 같은 경우가 좀 애매해요. 2군이 지금 남아있는 히어로가 자주 쓰이는 게 타카, 코시카, 크럴 이 정도인데 이게 전부 다 조건부예요. 이게 전부 다 조건부라 조건을 다 씹어먹고 좋은 히어로가 글레이브밖에 없어요. 초중 잘하기만 하면은, 자기가 잘하기만 하면 초중 후반 다 쓸어먹어요, 글레이브는. 근데 이 세 개는 조건부가 붙습니다. 어떤 조건부가 붙냐면은 크럴은 초반에 아무 견제가 없어야지 잘 커서 후반에 왕기를 해야지 셉니다. 근데 이 크럴 같은 경우는 정말 잘하는 팀을 만나면은 얘 파밍 절대 못해요. 크럴 파밍 절대 못합니다. 파밍을 아예 못해서 크럴은 상위 티어에서 그 정말 잘하는 팀 만나면은 아무것도 못하고 CS 정글에서 CS 4배 차이 나면서 그냥 끝납니다. 크럴 같은 경우는 정말 잘 크면은 좋은데 이게 조건부가 붙기 때문에 2군에서 일단 빼고요. 타카 같은 경우도 지금 애매해요. 얘가 이것도 정말 못하는 팀을 만나면은 얘가 쓸만은 합니다. 쓸만은 한데 타카 같은 경우도 얘도 조건부예요. 적 정글러들이, 적 정글 로머가 못하면은 타카가 잘 커서 썰면은 타카가 존나 셉니다. 근데 글레이브는 초중 후반이 다 세요. 그냥 타카, 코시카, 크럴 다 씹어먹는데 2군 히어로들 같은 경우는 조건부가 붙기 때문에 이게 좀 애매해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정글은 글레이브가 짜셉니다. 그리고 지금 마지막으로 로머 같은 경우는 로나는 지금 못 봤어요. 제가 본 것만 말씀을 드리자면은 로나는 지금 현재로서는 못 봤어요. 단 한 판도. 상위 티어에선 전혀 못 봐가지고 못 봤습니다. 정글 스카이도 괜찮아요. 정글 스카이도 괜찮습니다. 정글 스카이도 괜찮은데 그걸 잘 써야 돼요. 로머는 독보적으로 캐서린이죠. 예. 왜냐하면은 이유를 설명해드리자면은 캐서린한테는 CC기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그것도 엄청난 CC기가 있죠. 확정 기절, 그리고 침묵. 이건 두 개는 개사기입니다, 진짜. 확정 기절이 있는 AOS에서 확정 기절이 있는 히어로는 뭐가 있죠? 기억이 안 나는데, 그리고 반사 데미지가 더 사기예요. 이 두 개 중에서도 반사 데미지에 W 반사 데미 개사기라 <clears throat> 캐서린, 아단, 뭐 모든 히어로를 로머를 놓고 정글러 피지컬이랑 로머 피지컬 다 따졌을 때 캐서린이 짱이에요. 그냥 캐서린이 짱입니다. 왜냐하면은 만약에 아단이라고 치면은 아단이 점프 날라올 때 막말로 정말 뭐 똥침을 해서 자를 수도 있고, 부시에서 캐서린이 3침묵 궁 걸어가지고 이니시 열어버리면은 그냥 한타 그냥 끝나요. 캐서린 같은 경우가 사기가 뭐냐면은 광역 침묵을 건다는 거예요. 광역 침묵이 이게 몇이었죠? 침묵이 존나 길어요. 예전에 2. 몇 초인가? 1초인가? 몇 초였지? 이게 캐서린이 침묵 지속 시간이 3.5초예요. 3.5초. 이게 사람인가요, 진짜? 3렙을 찍게 되면 3.5초고 2레벨을 찍으면 3초입니다. 이게 체감으로 느끼면은 존나 길어요. 그냥 3초 동안 아무것도 못해요. 예, 개사기입니다. 이거 그니까 캐서린 같은 경우가 한타를 어떻게 여냐면은 부시에서, 제가 또 한 그림 잘 그리거든요. 한 그림 잘 그리는데 여기 부시, 여기 부시, 여기 상점, 여기 금광부, 여기 조그만 거 두 개, <laughs> 아, 힘들다. <laughs> 그니까 여기 3명, 여기 삼거리 있잖아요. 삼거리. 여기 삼거리에 3명 이렇게 뭉쳐있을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팀은 이쪽에 있고, 그 로머 같은 경우는 시야를 밝히면서 다니잖아요. 시야를 밝히면서 여기에서 숨어 있어요. 그리고 flare를 킵니다. 여기 3마리가 있어요. 궁 걸고 존나 뛰어가면은 얘네들도 다시 뛰어와요. 그러면은 한타 끝나 있습니다. 예. 뭔지 아시겠죠? 그림 실력 개좋으시다. 아예 알고 있습니다. 그림 실력이 존나 오지거든요. 아, 맞아. 그럴 때 캐서린 궁 진짜 오바던데. 네, 맞습니다. 이게 부시궁이 존나 사기예요. 부시궁이 이게 이 새끼들 어딨지? 하면서 여기 삼거리에 3명이 있는데 flare를 키니까 이 새끼들 flare를 키는데 하는 동시에 침묵이 빡 걸리는 거야. 뒤통수 빡 맞은 것처럼. 여기서 침묵이 딱 걸려버리면은 여기서 이 두 명이 달려와가지고 우다다다다다 오다다다 오다다 오도도도도도 오다다다다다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한타 질 수가 없어요. 예. 아시겠죠? 캐서린 조싸기입니다. 캐서린 하세요. 와, 역동적인 강의다. <laughs> 이런 걸 유튜브에 올린다고요? 자, 이렇게 그냥 대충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레인은 셀레스트, 스카프가 지금은 짜세고요. 개사기입니다. 이거 잡고 지면은 그냥 상대방보다 못한 거예요. 그리고 정글 같은 경우는 글레이브가 최고고요. 로머 같은 경우는 캐서린이 최고입니다. 예. 근데 여기서 이 조합들을 다 씹어먹는 개 지읒 같은 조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아시죠, 요즘? 투 로머 조합. 스카프, 캐서린, 아단. 이 개 같은 조합, 이거 다 씹어먹어요. 예. 투 로머 조합이라고 해가지고, 이거 존나 개극혐입니다. 예. 이거 존나 극혐이라, 여기 1군, 2군 다 써놨잖아요. 좋은 거는 다 적어놨어요. 근데 이 조합은 이길 수가 없을 거예요, 아마. 왜냐하면은 아단이 궁 써가지고 스카프 지키고 캐서린이 옆에서 침묵 걸고 Q 걸고 아단이 옆에서 쉴드 주고 계속 분수 켜주고 이 새끼 옆에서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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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이게 지금 이거 잡고 지면은 그냥 적보다 실력이 딸린다는 거예요. 적보다 실력이 딸린다는 건데 이 조합이 지금은 최고 개사기입니다.
그럼 정글은 누가 먹나요? 캐서린이 먹고 아단이 레인에서 쉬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뒤쪽에서 그거 뭐냐 경험치 안 먹고 경험치 먹나? 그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게 개 같은 히어로입니다, 진짜. 아니, 개 같은 조합입니다. 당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예언하는데 아마 VAL 열리면은 이거 뭐냐 이 조합 나올 것 같아요. 이거 아주 개 같은 조합인데 제가 만약에 VAL에 정확하게 쓰시는 분들 있으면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새로 오신 분들, 이런 강의 괜찮다, 조금 도움이 됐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을 터치하시면 오른쪽 상단 버튼에 따봉 버튼 한 번씩 있습니다. PC로 보시는 분들은 우측 하단 버튼에 따봉 버튼이 있고요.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은 우측 상단 버튼에 따봉 버튼 한 번씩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다들 추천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VAL 같은 경우는 밴 픽이 있으니까 알아서 뭐 요령껏 밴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방송을 모두 마무리하고요. 자, 그러면은 저는 내일 저녁 9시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VAL 신청 같은 경우는 내일 점심쯤에 제가 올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카페 잊지 마시고 확인하시고 내일 또 제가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내일 저녁 9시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방송했네요. 놀러 오신 분들도 다시 다들 감사드리고요. 자, 저 같은 경우는 내일 저녁 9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놀러와 주신 분들 다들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봬요. 빠이빠이. 뽀빠이요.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다들. 그러면은 저는 좀 이따가 방송 키게 되면은 키도록 하겠습니다.